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십니까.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 농원 TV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문경시 농안면에 지금 양파를 심고 있는 농가에 지금 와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이제 양파망을 트랙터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지금 우리 외국인 근로자 분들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고 있네요. 오, good! 잘 심고 있어? 응. 나와줘. <laughs>
ต้านยิ้มใส่
네, 잘 심고 있죠. 자, 이렇게 우리 양파 농가가 많아서 이게 지금 여기에 콩밭을 하고 콩을 베고 나서 바로 양파망을 져가지고 지금 양파를 심고 있는 이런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또 양파가 평당 수익이 좀 괜찮은 작물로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많은 농가들이 이제 양파 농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외국인 근로자들이 보통 하루 일당이 13만원 정도 이렇게 부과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양파 농가가 여러 집이 한꺼번에 저기 지금 버스, 인력 버스가 있는데 버스가 두 대, 세 대 들어와서 한꺼번에 작업을 다 끝내고 이렇게 작업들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나가는 양파 농사 현장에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